자, 다음 다항식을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자, 기억나시나요? 일 학년 때 배우셨던 건데 나누어 나눠서 나눠진 나머지, 나누어 나눠서 나눠진 나머지. 자, 문제에서 뭐 좀 나누겠다라는 낌새가 나면 a는 비큐 플러스 r 나머지 정리를 사용을 한다라는 거죠. 뭐를? 엑스 십 제곱 플러스 오 엑스 제곱 플러스 일을 무엇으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뭐 몫이 있겠죠. 그리고 나머지가 있을 건데 지금 이 차식으로 나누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 같은 형태를 취하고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자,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나머지를 구하기 위해서, 즉 에이엑스 플러스 비를 구하기 위해서 얘를 날릴 거란 말이야. 얘는 필요 없으니까 x에다 일 넣으면 날아가겠네요. 그래서 x에다가 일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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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넣으시면은, 일을 넣으시면은 자, 요렇게 되면서 a 플러스 b가 칠이다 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고일 나머지 정리 내용이다 라는 거죠. 여기까지는 이제 하실 수 있으셔야 된다. 근데 만약에 여기까지도 못했다라면 나머지 정리에 대한 에, 공부가 좀 다시 필요하겠죠. 근데 뭐 그게 다시 뭐 그걸 다 다시 공부할 필요는 없고요. 예, 문제를 보고 요렇게 쓰는 거 예, 연습하시고요. 그러면 나머지를 구하려면 얘가 사라져야 되니까 x에다가 일을 넣는다. 그러면 요렇게 된다. 예, 요 정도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이제 여기서부터 어떻게 풀 거냐라는 거예요. 자, 다음 식은 검산식이죠. 나누기를 한 것을 a는 비큐 플러스 r로 적어주는 것 자체가 이제 검산식이죠. 즉, 예, 다음 식은 항상 성립을 해야 되겠습니다. 검산을 했는데 예, 성립을 안 하면 어떡해? 성립을 해야지. 그러니까 검산식은 항등식이 됩니다. 따라서 좌변의 식과 우변의 식이 같다라는 거죠. 그러면 좌변을 미분하고 우변을 미분해도 여전히 같아야 되겠다라는 거고요. 좌변 미분하시면 십 엑스 구제곱 플러스 십 엑스가 되겠고요. 우변 미분할 건데 보시다시피 곱하기입니다. 따라서 앞에 거 미분하고요. 뒤에 거 그대로 쓰시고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쓰시고 뒤에 거 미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엑스 플러스 b 미분하면은 a가 되죠.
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A와 B입니다. 그래야 나머지를 구하니까. 그러니까 얘를 구해야 돼. 예, 나머지 것들은 별 관심도 없어. 그래서 얘들을 쳐내려면 x에다가 일을 넣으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자, 일 넣으시게 되면은 좌변은 이십이고요. 일 넣으시면 일 넣으시면 없어지면서 우변은 A만 남습니다. 따라서 A가 이십이다가 되는 거죠. 자, A가 이십이면, A가 이십이면 B는 마이너스 십삼이 되겠고요. 그러면 나머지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이십 엑스 마이너스 십삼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